이제 이 시간에는 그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증거하셨는데 그 주님께서 증거하신 말씀의 내용, 그 세 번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나라를 설명했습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증거해 주셨죠. 그래서 첫째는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경험, 체험을 통해서, 세 번째는 예수님의 삶, 문화를 통해서 그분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어느 나라에 갔다 오면은 우선 야, 그 나라 가보니까 참 이렇더라. 그리고 그 말로 그 나라 설명해요. 그 다음에 그 나라에서 만드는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옵니다. 뭐 아르메니아 갔으면 아르메니아에서 만드는 뭐 초콜릿을 가져온다든지 그릇을 가져온다든지, 그래서 그 나라가 존재하는 걸 경험을 시켜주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나라에서 보고 들은 거, 어떤 때는 뭐 말을 해본다든지 그 나라의 문화를 보여준다든지, 특히 이제 그 나라 사람이 왔다 그러면은 그 나라의 문화가 더 몸에 배어 있겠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문화들을 보면은 이제 그러잖아요. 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사람 아니라고 그럴까봐 이런 말. 그러니까 그런 그 차이 나는 문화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역시 세상에 와셔서 이렇게 그 나라를, 그분의 나라를 이렇게 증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 중에서 지금 우리가 이 말씀으로 증거한 나라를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말씀으로 증거를 했는데 세 가지 부분으로 그분의 나라를 설명을 했어요. 첫째는 이름들, 그 이름을 통해서 그 나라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쭉 설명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비유를 통해서 그 나라를 쭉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 비유들을 누가복음에도 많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그 비유가 이제 많은 여러 가지 비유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에 그런 그 8가지의 비유를 중심으로 또 뭐 18장의 용서의 비유, 20장의 그런 포도원의 비유, 그리고 21장, 22장에서 나타나는 그런 열매 맺는 비유들, 그리고 이제 사명이 이방인으로 넘어가는 이제 혼인잔치의 비유, 그리고 이제 25장에 와서 역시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거냐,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 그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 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이제 그 나라를 준비해야 될 거냐. 그래서 이제 그 기름 준비, 등잔 준비, 이제 비유. 그 다음에는 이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 세상을 일해야 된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각자가 재능대로 달란트 주셔서 우리에게 일하게 하신다. 물질 문명이 발전할수록 우리 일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대에 교회에 와서도 역시 사명 감당 안 하려고 그러고, 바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들입니다. 일 안 하고 주님 만날 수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유는 이제 내가 가진 것, 내 것이라고 그래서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이건 안 된다. 그 나라의 형제들, 그분의 나라의 형제들, 그분의 나라의 일꾼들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 같이 참여해라. 왜정시대 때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의 가족들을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살으라는 거죠. 네. 그들이 감옥에 가 있을 때 그 자녀들 굶어 죽게 생겼을 때 가 살펴주고, 이게 바로 간접적으로 돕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게 물질을 주신 것은 바로 그렇게 일하라고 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간에는 바로 이 비유에 대한 이제 천국 설명이 다 끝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건들 속에서 논쟁 통해서 이제 천국이 증거가 됩니다. 이게 이제 190페이지에서 소개되고 있어요. 주님은 이름을 통해서 그분 나라의 실체를 설명하시고 비유들을 통해서 그 나라의 성격들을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사건과 논쟁들을 통해서 그분의 나라가 증거되고 있음을 볼 수 있죠. 몇 가지 정리해보면은 우선 산상수훈, 역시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이지만 이 부분은 천국을 가진 자들의 삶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문화적 부분이니까 문화 속에서 이 부분은 다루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는 우선 첫째, 천국은 계급사회가 아닌 모든 인간이 동일하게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곳이다. 우선 천국의 성격이 이제 계급사회가 아니다. 천국은. 네, 모든 사람이 다 존귀하게 인정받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다 존귀하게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다는 것. 이미 우리가 다 당신이 보물입니다. 인간을 공부할 때 다 설명되어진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존심도 가지고 있는 거고 자존감을 느끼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의 존엄성을 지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살아가신 것을 보면은 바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간 거죠. 그분은 지배자가 아니었어요. 침략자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세상 나라는 항상 지배자예요. 약육강식. 진화론의 논리예요. 약한 자는 없어지는 거예요. 다 흡수돼 버리는 거예요. 강한 자만이 결국 또 새로운 종으로 계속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 사회에 고통을 안겨주고 가정에 고통을 안겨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눈초리로 사람을 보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냐 낮은 사람이냐, 뭐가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서글픈 거죠, 이게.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것들을 다 허물어 버리셨다. 그래서 그분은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보면 인간의 가치가 온 세상보다 소중하다는 걸 선포했고, 약육강식의 질서 아래 소외당하는 자들과 같이 한자리에서 먹고 마시면서 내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다투는 제자들에게 이 세상 나라는 그런 것이지만 그분의 나라는 먼저 섬기는 것, 섬기는 것이 그분의 나라의 특징이다, 이런 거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생명을 그런 사람을 위해서 바쳐주신 이런 내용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세계는 약육강식이 없는, 그리고 계급사회가 아닌 높고 낮음이 없는 그런 세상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좀 더 사람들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도 눈앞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을 보고 평가하고 존중히 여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천국은 사랑의 질서가 실현되는 곳이다. 네, 사랑의 질서가 실현되는 곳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범죄한 죄인들을 만나면 항상 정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보면 그냥 아직 죄 없는 사람도 비난하고 비판하고 맨날 흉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천국 운동의 모습이 아니에요. 천국은 사랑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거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항상 죄인을 만나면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항상 그분은 나중에는 십자가 위에서조차도 그분은 저희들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마소서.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죠. 자, 세 번째는 천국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곳이 아니다. 모든 천사와 같이 변화돼서 영원히 한 가족처럼 사는 곳이다. 마태복음 22장을 보면은 이제 그런 질문을 이제 했잖아요. 어떤 한 형제가, 칠형제가 한 여자를 다 부인으로 삼았는데 천국에 가면 누구 부인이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했잖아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황당한, 허황된 잘못된 질문, 세상적인 개념을 가진 질문 앞에 주님은 그들에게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서 천국은 모두가 다 천사와 같이 변화돼서 모두가 다 존귀하게 사랑하고 사는 그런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천국이 바로 시집가고 장가가는 곳이 아니다. 천국은 모두가 다 변화돼서 영원한 한 가족이 되는 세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10장 26절을 보면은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하신 말씀인데요. 여기에 말씀을 보면은 감추인 것이 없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상 나라는 물질 세계는 숨겨진 것들이 많아요. 뭐 다 갖다 감추기도 하고 또 보이지 않는 데서 행하는 거는 잘 나타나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고 또 몰래, 그러면서도 또 이렇게 나쁜 것만 안 드러나는 게 아니라 좋은 것도 안 드러나요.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잘 안 드러나. 내가 희생하는 것도 잘 안 드러나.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도 잘 안 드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자식들이 부모가 자기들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것을 안다면은, 그걸 눈으로 맨날 본다면은, 예? 그들이 그런 배후의 일들을 본다면은 그들은 아마 다 효자가 될 겁니다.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해주고 눈물로 수고해주고 이런 것들을 내가 만약에 볼 수 있다면은 우리는 항상 감사하게 살고 그분들에게 고마워하고 살고 그분들의 수고에 대해서 칭찬하며 살고 이렇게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천국을 가서 보면은 천국에서 사람들은 어떤 말들을 할까? 저는 천국을 연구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우선 천국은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감사의 대상이에요. 다 감사의 대상. 네, 왜? 다 드러나니까. 그들이 보이지 않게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거. 그들이 내가 예수 믿기까지 그 배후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눈물 다 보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썼는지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사람마다 아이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했네. 얼마나 감사해. 네, 아프리카 사람도 우리한테 와가지고 정말 고맙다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한 일이 없는데. 근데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사람 하나는 모르지만은 아프리카 대륙을 위해서 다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륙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기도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가지고 또 영향을 미쳐. 그들이 돌아오는 일에. 그러니까는 우리들이 세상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될 게 그런 거예요. 그게 다 이렇게 모입니다. 다 이렇게 모이고 때가 되면 그게 무르익어요. 이게 뭐 햇빛이 비친다고 하루아침에 팍 익는 거 아니잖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햇빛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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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들어서 맛을 내고 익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칭찬하게 되는 거예요. 왜? 야, 이런 면이 있었구나. 정말 수고하셨네요. 칭찬하는 거예요. 이게 천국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 감사와 칭찬을 들으니까 어때요? 이제 기쁘고 이제 보람이 있고, 이제 즐거운 거예요. 자기 그 사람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세상에서도 해보자는 거지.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좀 더 배후에 있는 그 사람의 수고를 자꾸 이렇게 이해해주고 또 그걸 생각하고 그걸 중심으로 말하려고 노력하고, 아, 집에서 당신 수고 많았지. 밖에서 사람들에게 많이 힘들지만 잘 참아줘서 고마워. 이런 것들은 얼마나 좋은 이야기들이에요. 이런 말들을 하면은 그냥 감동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네. 근데 막 맨날 나타나는 것만 왜 이거밖에 안 해줘? 당신은 막 나한테 왜 이래? 이런 식밖에 못해. 수고한 건 하나도 생각 안 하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속상하고 상처받고 막 답답하고 그런 거예요. 천국은 다 드러납니다. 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도 더 감사하고 지금 나타나지 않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들이 다 나타나니까. 그래서 천국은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날에 부끄럽지 않게 드러나도록 우리가 선한 일 많이 하고 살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천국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말씀을 통해서 가르친 내용들을 우리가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어떻습니까, 이제? 예수님의 나라, 네, 예수님의 나라, 네, 그 나라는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 그래서 천국. 그 나라는 누가 주인입니까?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자, 그 나라는 어떤 곳이에요? 기쁘고 즐거운 곳입니다. 자유한 곳이에요. 사랑의 질서. 이런 것들이 다 완벽하게 이루어지니까 그 나라는 기쁘고 즐거운 곳, 파라다이스, 낙원이에요. 그리고 그 나라는 영원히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영생. 그 다음에 그 나라는 우리가 이제 기업으로 아버지께로부터 이어받을 나라예요. 우리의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집. 세상과 너무 달라요. 이 세상의 질서, 예수님 살아간 거 보면 그 나라에서 오신 분이 사는 거 보면 이 세상 사는 사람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문화, 천국은 최고의 문화가 실현된 것이에요. 최고의 가치가 실현된 것이에요. 우리의 최고의 꿈이 실현된 것이에요. 거기 가서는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천국은 새하늘과 새 땅, 새로운 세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비유들을 통해서 그분의 나라가 열매 맺어야 된다. 이제 이 나라를 듣고 배웠으면 열매 맺어야 된다. 열매. 천국의 열매가 뭐라고 그랬나요? 천국의 열매가 우선 그 나라에 대한 확실한 소망, 믿음 갖고 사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이제 그 나라를 이제 내가 알기 때문에 변화되는 거예요. 사람이 좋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이제 사람들에게 자꾸 이야기해. 이 나라에. 그 다음에 그 나라를 위한 내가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그 나라 운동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역사성. 천국은 역사성이었어요. 지금 아무리 내가 조급해도 지금 당장 내가 그 나라 가는 것도 아니에요. 기다려야 되는 거고. 인내가 필요한 거고. 그리고 사탄의 유혹, 우리가 졸지 않도록 천국의 가치, 천국은 성장해야 된다. 천국은 누룩처럼 가진 사람들은 변화를 시켜버린다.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찾아라. 찾으면 보물과 같다. 이거 가진 사람은 이거 장사해야 된다. 딴 사람에게 또 자꾸 알려야 된다. 천국은 혼자만 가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물과 같다. 그리고 이 천국을 이제 가르치고 전하고 나누는 자들이 서기관과 같은 천국의 일꾼들인데 옛것과 새것, 구약과 신약에서 천국을 다 꺼내, 세상 것만 다 꺼내서 이야기하지 말고 천국을 꺼내서 알려주고 나눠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천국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용서다. 왜? 천국은 사랑의 질서가 실현된 곳인데 그걸 가진 사람들이 여기서 용서 못하고 살면 안 된다. 그래서 용서해야 한다. 우리의 또 행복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용서라는 그런 칼로 잘라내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이제 천국의 그 포도원 비유. 세상에 천국운동을 하고 다 보냈는데 다 놀고 있으니까 그분이 우리 다시 불러다가 이렇게 교회 안에 직분자로 사명자로 또 여러 일터들에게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거기 가서 놀고 거기 가서 싸우고 또 그러지 말고 거기서 같이 천국운동만 하는 겁니다. 복음 전하고 예수 전하고 주님 사랑하고 천국 사랑하고 천국인의 문화를 갖고 천국인의 말을 하고 천국인의 은혜를 나누고 이런 거 하라는 거죠, 이거. 그리고 이제 천국의 사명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은 사명의 촛대 다 옮겨버리니까 맡은 자들 잘해라. 그리고 그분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가 뭐 준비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분의 나라를 그분의 가르침 속이나 사건들 속에서 이제 부딪혔을 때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들을 보면은 그분의 나라는 약육강식이 없는 그런 모두가 존귀하게 인정받는 나라다. 그분의 나라는 천사처럼 다 변화돼서 시집가고 장가가지 않는 나라다. 그분의 나라는 자유함이 있는 곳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제 들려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간에는 이제 요 부분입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이에요. 그분이 자기 나라를 우리들에게 증거하시고 이제 말씀으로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경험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뭐 과일 맛을 보여줘요. 뭐 사과, 이제 포도 파는 사람들 포도 맛보게 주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음료수가 새로 나오면 음료수 맛보기 주고 또 뭐 고기, 좋은 고기 이런 것들은 다 맛보기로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먹어봐라. 예, 먹고 이제 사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맛보기만 먹고 안 사가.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 마트 안에서 이렇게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가가지고서는 집사람이 이제 돌아다닐 때 나는 거기서 유심히 봤어요. 빵을 갖다 파는데 계속 맛배기 잘라주는 거야. 맛배기 계속 잘라줘요. 근데 계속 먹고만 가. 그래서 내가 그 아가씨한테 아니 이렇게 계속 맛배기만 주면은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그 친구 하는 말이 걸작품이에요. 뭐라고 하냐면은 맛을 보고 간 사람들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는 거예요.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야, 이게 대단한 이 가르침이에요. 자, 여러분, 계속 맛배기를 주면 나중에는 그걸 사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도 그 원리를 가지신 거예요. 아무리 천국을 비유로 뭐 말씀으로 설명해도 안 가봤는데 어떻게 알아 이거? 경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맛배기를 주신 거예요. 맛배기. 이 맛배기의 제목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자유예요. 자유. 한마디로 말하면 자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을 다른 말로 표현을 했는데 요한복음 8장 31절 2절로 2절에 보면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또 8장 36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자유라는 것은 참 인간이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당신이 보물입니다 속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의 과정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여기에 5가지의 하나님의 성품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인격성이에요. 이 인격성 속에는 세 가지의 본능이 들어있다. 세 가지의 본능이. 첫째는 생각의 기능이 있어요. 생각의 기능. 그래서 인간은 생각하며 사는 존재예요. 그래서 생각하고, 이 생각이 독립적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똑같은 게 아니에요. 독립적이에요. 자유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기능이 뭡니까? 자유의 기능이 있어요. 세상에 왜 고통스러우냐? 내 생각이 짓밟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어디 가서 내 생각이 인정을 받아보세요. 아무것도 돈 안 받아도 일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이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자유입니다. 자유롭게 살도록 만들어진 게 인간이에요. 자유를 방종이라고 보면 안 돼요. 아무렇게나 사는 걸 자유라고 하면 안 됩니다. 자유. 창조의 질서 속에서의 누구에게도 억압받지 않고 지배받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섬기고 존중히 여기고 지켜나가는 바로 이런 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대화의 관계죠. 그래서 지배의 관계가 아니라 대화의 관계다. 대화의 관계. 사람들이 왜 문제가 많아요? 대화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상대방을 대화의 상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막 지배의 상대로 보니까 무시하게 되고 아무렇게나 여기게 되고 여기서 존귀함의 본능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받게 되고 고통받게 되고 한이 맺히게 되고 막 갚으려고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이게 이제 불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격성 속에 들어있는 자유, 이것 때문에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는 이게 잘 지켜졌잖아요. 에덴 동산에서는 인간은 생명의 자유가 있었어요. 질병이나 죽음의 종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은 거룩함을 지키고 살았어요. 그래서 죄의 종이 아니었어요. 약육강식의 종이 아니었어요. 인간은 모두가 다 서로 존중히 여기고 질서는 있지만 아담의 역할, 하와의 역할이 있지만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이 속에서 행복을 가지고 왔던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에덴에서 쫓겨나잖아요. 이때부터는 자유의 기능이 짓밟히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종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의 종, 질병의 종, 죽음의 종, 그리고 약육강식에 의해서 강한 자들의 노예가 되고 종이 되고, 인류 역사는 그 종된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은 자유를 얻을 수 있느냐, 해방을 향해서, 자유를 향해서, 힘의 논리에 의해서 강한 자들로부터 억압에서 자유, 고통에서 자유, 질병에서 자유, 죽음에서 자유, 이 자유를 추구하기 위한 그 운동이 바로 인류 역사가 추구해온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자유를 얻은 것 같지만 아직도 인간은 자유가 없어요. 계속 얽매이는 거예요. 바깥에서는 자유하고 외치고 그러는데 안에 들어가면 또 부부지간에 그런 억압이 있어요. 부모 자식 간에 억압이 있어요. 또 직장에 가면 억압이 있어요. 사회 억압이 있어요. 항상 고통받는 거예요. 네?
또 그것뿐입니까? 우리는 환경의 종이 되는 거예요. 예, 조금만 심하게 앓으면 병 들어버립니다. 질병의 억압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오신 것은 뭐예요? 자유케 하시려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분의 나라, 천국은 자유한 곳이에요. 천국은 누구도 억압되지 않고 어떤 질병이나 죽음도 없고, 그러니까 천국은 자유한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한 거예요. 자, 이 복음이라는 건 바로 자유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가 예수 십자가 앞에 탁 서면 죄로 말미암아 죄로 살았던 형벌과 나는 다 죽어버린 거예요. 십자가 못 박아버린 거예요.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새 생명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그런 것 때문에 고통 안 받아요. 이제는 내가 주와 함께 나는 의인으로서의 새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자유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죄에서 자유. 죄에서 자유. 그래서 주님은 죄인들을 만날 때 정죄하지 않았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8장 16절 27절에 보면 이제 질병에서의 자유예요. 질병에서의 자유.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는 잘못된 가치관들에서 자유. 이 잘못된 전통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많이 얽어맵니까? 예수님은 그 약한 자들은 소외시키는 이런 잘못된 질서 안에서 그 다 깨버렸어요. 그들을 데려다 놓고 이들이 내 형제다. 이런 자유가 사람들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온 천하를 다 주고도 사람의 생명 바꿀 수 없다. 그 이유는 인간은 이렇게 존귀한 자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잘못된 전통, 예? 전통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잘못된 율법주의자들에게서 이제 해방을 시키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뭐 무거운 짐에서, 그 다음에 목마름에서, 그 다음에 먹고 마심에서, 환경의 어려움에서, 미움과 다툼에서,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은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 안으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이런 역사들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한 가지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자유는 불완전하다는 거죠. 이 땅에서 누리는 자유는 불완전한 거예요. 맛배기는 불완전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통해서 그분은 우리에게 어디에 접근하게 하세요? 완전한 자유의 세계, 영원한 자유의 세계를 소망하고 그 자유의 세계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지금도 이 자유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말씀을 통해서 그 다음에 바로 그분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체험들을 통해서 천국을 알게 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